조금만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러고 많이 주면 안 되지. 이렇게 타서줘. 빵빵해.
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가사까지 해서 잘하세요? 국악을 전공했습니다. 국악 전공하셨고
물을 너무 많이 따랐다. 조금만 따라야 돼.
저는 관상고등학교에서 음악교사를 하고 있습니다.
민찬아, 너 뭐해?
할아버지
민찬아, 먹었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, 엄마가?
후방에 치는 뭐 만지지 마.
할머니 잘 먹었습니다.
이리 와봐. 다 먹는 거 봐보게. 이리 와봐. 건조가 누구 건조 닮았냐고. 이리 와. 오면 이런 거 보고 제발 하나님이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밥은 주면 안 되지.
응.
하나도 없이 민주야 다 먹어야 돼. 그래. 얼른 먹어. 할머니 같이 밥 먹지 말고 푹푹 먹어. 너무 잘 먹으네. 저거 살이 안 찌나 모르겠어.
이거 난 안 되고 양주에 빌려. 이렇게 멋진 선생님이 계시고 이 장흥에서
응, 다 먹었지. 이제 없다. 지희야, 여기.